예, 안녕하세요. 이변을 읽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몰카 촬영 혐의를 받고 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 최근 몰카 촬영 혐의로 예, 저한테 상담이나 예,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답변을 드리고자 예, 오늘의 주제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예, 우선 들어가기 앞서 몰카 촬영 예, 어떻게 처벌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몰카 촬영은 예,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상 예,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예, 처벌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규정을 보시게 되면 예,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은 예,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예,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한 경우 예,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예, 규정하고 있다는 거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벌 수위가 굉장히 높다는 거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몰카 촬영 이런 게 좀 사회적으로 이슈가 돼서 벌금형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드물고 대부분 이제 뭐 집행유예나 징역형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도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예, 몰카 촬영 혐의를 받고 있다면 예, 오늘의 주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첫 번째, 몰카를 촬영한 경우, 촬영하지 않은 경우가 있고 몰카를 촬영한 경우가 있겠죠. 촬영하지 않고 억울하게 이제 혐의를 받는 경우죠. 그럼 이제 우선 첫 번째, 예, 몰카 촬영을 하지 않은 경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피의자는 씨씨티비 영상, 그 다음에 포렌식 결과, 예, 디지털 포렌식 결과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휴대전화나 그런 거 디지털 포렌식 결과 당연히 아무것도 안 나왔겠죠. 예, 몰카를 촬영하지 않은 경우는 예, 이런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예, 피해자를 촬영한 사실이 전혀 없다거나 예, 피해자를 촬영한 것이 아닌 다른 것을 촬영하다가 아, 피해자가 촬영 우연하게 뭐 피해자가 촬영되었으며 뭐 피해자의 특정 신체 부위를 부각하여 촬영하는 데는 성적인 목적으로 촬영한 사실이 전혀 없다는 점에 대해서 좀 법률적인 관점에서 적극적으로 주장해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변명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당연히 법률적인 관점에서 여러, 여러 이제 간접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증거들을 하나하나씩 대면서 이렇게 주장을 해야지 이제 혐의를 벗어날 수 있는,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몰카 촬영을 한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피해자는 당연히 혐의 인정해야 되고, 아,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가 특정이 되었다면 에, 특정된 피해자와는 에, 합의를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뭐 반성문, 에, 단원서, 그 다음에 정신과 진료 내역서, 합의서, 아, 이제 뭐 특정된 피해자랑 합의가 되면 예, 합의서를 제출하면 좋, 매우 좋겠죠. 매우 중요한 양형 자료니까. 예, 등 다양한 양형 자료를 바탕으로 예, 반성하고 있다는 점, 재범 위험성이 없다는 점, 그 다음에 피해자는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점, 이거 적극적으로 어필해야지 뭐 기소유예나 뭐 벌금형 아니면 뭐 집행유예, 예, 이런 것들을 예, 받을 수 있다는 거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거는 제가 진행했던 사건이고, 요건 억울하게 에, 혐의 받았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불송치 혐의 없음으로 에, 종결된 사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를 제가 좀 정리를 하자면, 몰카 촬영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법원은 혐의가 인정되면 그래서 에, 징역형 등 매우 엄중하게 처벌되고 있, 처벌하고 있습니다. 뭐 사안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특히나 이제 성관계를 하는 거를 몰카 촬영하거나 아, 이런 경우에는 어, 징역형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해자랑 합의가 되지 않는 이상은 예, 몰카 촬영 혐의가 인정되면 예, 성관계 영상이나 이런 걸 찍, 찍었다가 이제 몰카 촬영 혐의가 인정되고 피해자랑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 예, 징역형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예, 사건 초기부터 좀 제대로 대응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특히 몰카 범죄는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예, 결과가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초기 대응이 예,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어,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몰카 촬영 혐의를 받고 있다면 뭐 억울한 경우든 아니면 뭘 실제 몰카를 촬영했던 이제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예, 법률적인 도움을 받아서 진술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뭐 혐의를 인정하면 피해자랑 합의를 봐야 되는데, 몰카 촬영 같은 경우는 성범죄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합의를 뭐 합의를 하기 위해서 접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님을 통해서, 변호인을 통해서 합의를 진행해야 되는 만큼 에, 이건 혼자서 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몰카 촬영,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무리 가벼운 사안이라 하더라도 변호사님 도움을 받는 게 맞고, 변호사님 도움 받으실 때는 우선 첫 번째, 이런 이제 몰카 촬영과 같은 이제 성범죄를 많이 다뤄본 변호사님이신지, 두 번째, 그 다뤄본 사건들 중에서 결과가 잘 나왔는지, 요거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이제 상담을 하시면서 이제 그 변호사님이 이 사건에 대해서 정, 그러니까 몰카 촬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 다음에 그 형사 전반적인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해주시는지, 그리고 이제 그 직접 상담하신 변호사님이 사건을 진행하는지, 예, 요거 꼭 확인하셔서 어, 변호사님, 그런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예, 사건을 진행하는 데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예, 저는 이변에 있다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